안녕하세요. 시니어 소통창고 TV의 양쌤입니다. 오늘은 정말 반가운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요양보호사 월급이 최대 500만 원까지 오른다는 이야기입니다. 설마요? 라고 하시죠? 하지만 이번엔 진짜입니다. 정부가 직접 발표한 새로운 정책 덕분이에요. 지금 우리나라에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가진 사람이 약 300만 명이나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일하는 사람은 70만 명 정도뿐이에요. 그 이유는 단 하나. 힘든 일에 비해 급여가 너무 적었기 때문이죠. 요양원에서 하루 종일 일해도 월급 220만 원. 방문 요양은 시급제로 200만 원 벌기도 어렵습니다. 식사 보조, 목욕, 화장실 케어, 청소까지. 모든 일을 다 하지만 급여는 최저 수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격증만 따고 일을 포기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 모든 게 달라집니다. 정부가 발표한 요양병원 간병비 급여화 정책 때문이에요. 이게 뭐냐면요. 지금까지 요양병원에 입원하면 간병비를 보호자가 100% 부담했어요. 한 달에 200만 원, 많게는 300만 원. 가족에게는 정말 큰 부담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건강보험이 이 간병비를 70%까지 대신 부담합니다. 즉 환자나 보호자는 200만 원 대신 60만 원 정도만 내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나라가 지원합니다. 정부는 이렇게 지원하는 대신 간병 서비스 질도 관리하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기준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환자 4명당 간병인 1명, 8시간 3교대 근무, 전담 간호사 배치. 이 기준에 딱 맞는 사람이 바로 요양보호사 자격증 소지자입니다. 이제 요양보호사분들은 요양원이나 재가 서비스뿐 아니라 요양병원에서도 근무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 결과 월급이 380만 원에서 많게는 500만 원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지금 요양원 220만 원과 비교하면 거의 2배. 근무 환경도 훨씬 좋아집니다. 의사와 간호사가 상주하는 병원 환경. 혼자서 모든 걸 책임지지 않아도 됩니다. 체계적인 시스템 속에서 일할 수 있어요. 왜 정부가 이렇게 갑자기 나서냐고요? 그 이유는 초고령 사회에 있습니다. 2025년 올해를 기준으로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20%를 넘었습니다. 5명 중 1명이 노인이에요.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현재 장기요양 서비스 이용자가 110만 명인데 2027년에는 145만 명으로 늘어납니다. 무려 35만 명이 증가하죠. 요양보호사 수요가 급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처우를 바꿔야 한다. 급여도 올리고 근무 환경도 바꾸고 교육 체계도 강화하자. 이게 바로 이번 정책의 핵심입니다. 자, 그럼 이 제도는 언제부터 시행될까요? 2025년에는 시범 운영이 시작됩니다. 전국 200개 병원에서 먼저 도입되고 2026년 하반기에는 본격적으로 시행됩니다. 2027년까지는 500개 병원 이상으로 확대될 예정이에요. 정부가 여기에 투입하는 예산은 무려 6조 5천억 원. 5년간 단계적으로 추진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준비입니다. 이미 자격증이 있으신 분들은 증빙 서류를 미리 정리해두세요. 자격증, 교육 이수 내역, 근무 경력 증명서까지 한 파일로 묶어두세요. 모집 공고가 뜨면 가장 먼저 지원하는 사람이 좋은 병원, 좋은 조건을 얻습니다. 자격증이 아직 없으신 분들은요, 지금 바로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320시간 교육만 이수하면 취득 가능합니다. 교육비는 대부분 정부가 지원합니다. 실업자는 국민내일배움카드로 전액 무료. 직장인도 재직자 과정으로 지원받을 수 있어요. 지금 시작하면 내년 초 자격증을 받고 제도 시행 시기에 딱 맞춰 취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정책에서 또 하나 반가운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선임 요양보호사 제도예요. 5년 이상 근무하신 분들이 교육 40시간만 이수하면 매달 15만 원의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1년에 180만 원 꽤 큰 금액이죠. 또 장기 근속자에게는 근속장려금도 지급됩니다. 3년, 5년, 7년 단위로 추가 수당이 붙어요. 게다가 올해부터는 요양보호사 한 명이 돌봐야 하는 어르신 수가 줄었습니다. 2.3명에서 2.1명으로 줄었어요. 일은 조금 덜고 서비스의 질은 높이는 방향으로 제도가 개편된 겁니다. 이제 요양보호사는 단순한 돌봄 인력이 아닙니다. 전문 간병 서비스 인력, 그리고 안정적인 직업군으로 인정받는 시대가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요양병원 간병비 급여화로 환자 부담 70% 절감. 요양보호사 자격증만 있으면 병원 간병인 취업 가능. 월급 380만원에서 최대 500만원. 18시간 3교대 근무환경 대폭 개선. 경력자 수당과 장려금 신설. 이제 진짜 요양보호사 전성시대가 옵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예요. 먼저 준비하는 사람이 좋은 병원, 좋은 조건을 잡습니다. 40대, 50대, 60대 누구나 가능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새로운 길을 열 수 있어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에 준비 중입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그 한 줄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옆집 언니 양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